노력했는데 정말 경영진으로서 이런 일 하기 싫었는데 집권단의 강요에 의해서 또는 집권단의 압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다. 우리가 뭐 힘이 있냐? 라는 등등의 변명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임 반드시 물을 것이다라는 각오로 투쟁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희망연대 노동조합의 조합원들만 모였지만 우리 희망연대 노동조합의 가장 강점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지역과 함께하는, 주민들과 함께하는 노동조합입니다. 다음 기자회견 또는 투쟁의 집회에는 지역의 수많은 시민사회단체와 그리고 우리의 가입자 분들과 함께 더 큰 판을 벌여내도록 할 것입니다. 기자회견 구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터다 투쟁으로 지켜내자! 우리의 삶터다 투쟁으로 지켜내자! 투쟁으로 지켜내자! 투쟁! 예, 기자회견 참석해주신 동지.